안녕하세요. 모던한량입니다. 맥북이나 맥을 구매하시고 나면 맥 특유의 마우스 감도 때문에 적응하기 매우 어려우실 텐데요. 오늘은 맥에서 윈도우와 비슷한 마우스 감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처음에는 터미널을 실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터미널을 실행시키신 다음에 다음으로 제가 설명란에 작성해 두었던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마우스 세팅이 변경이 된 거고요. 여기서 세팅하실 때 이 뒤에 있는 숫자가 속도를 의미를 해요. 만약에 속도를 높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어, 요 숫자를 높여주시면 되시고, 반대로 마우스를 조금 더 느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숫자를 낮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만 천에서 이만 삼천 정도가 가장 윈도우와 유사한 느낌이 나서 이 사이에서 설정을 잡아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원래 마우스 속도로 돌아가기를 원하신다면은 시스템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마우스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동 속도를 한번 변경을 해주시면은 이전 마우스 상태로 복원됩니다. 이상으로 맥북 마우스 감도 조절하는 방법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